네, 오늘은 10월 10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 산란 슈퍼 25kg 4포대 100kg을 샀습니다. 이 4포를 한 달이면 다 먹는 것 같아요. 어마어마하게 먹습니다. 한 포당 14,000원, 4포니까 56,000원입니다. 10월 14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 지난주 토요일부터 교미를 하고 있는 우리 돌풍이와 순풍이를 위해서 계란 3판 그리고 간식을 준비했습니다. 꼭 임신에 성공해서 이번에 또 좋은 자견들을 낳았으면 좋겠습니다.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네, 우리 풍이들의 간식으로 중국산 북어채 1kg를 구입을 했습니다. 내용은 북어채인데 겉 포장 비닐은 새우로 되어 있습니다. 이래서 좀 특이합니다. 아무튼 우리 풍이들에게 이 잘 마른 러시아제 북어채를 간식을 잘 주도록 하겠습니다. 후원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10월 15일 목요일입니다. 알통 안에 톱밥을 깔아줬었는데 왕겨로 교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한 마리가 들어가서 저곳에 알을 낳았네요. 나머지는 미달로 오늘도 넣어 놓으려고 합니다. 쾌적한 환경으로 느끼고 알을 잘 낳았으면 좋겠습니다.